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양산TV.
양산TV상이라는 것은 정말 저희 양산TV 언론 같은 정말 작은 이런 소규모 언론이 금방지게 양산TV상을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시상을 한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양산TV가 태동을 하고 1년쯤 됐을 때 오늘 이 자리에도 계시는데 10,000원, 20,000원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이 생기더라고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인데 이렇게 10,000원, 20,000원을 받으면서 과연 이 돈을 어떻게 쓰는 것이 가장 이분들에게 도움되는 일이고 저희가 가치 있게 쓸 수 있는 후원금인가 생각을 해보다가 2000년도부터 저희가 그러면 주제 넘지만 양산TV상이라고 이름은 붙였지만 후원자들이 정말 선량한 양산 시민들이 양산TV를 위해서 보내주는 돈이니 그분들이 직접 시상하는 상과 같은 정말 좋은 상을 만들어보자. 그래서 잘 알려지지 않은 분 또는 알려졌지만 아직 정말 순수하게 상을 받을 만한 어떤 가치가 있는 분들에게 저희 양산TV라는 이름으로 우리 후원자님들, 선량한 양산 시민들을 대변해서 오늘 수상을 하시게 되는 분들은 정말 제가 감사드리는 그런 분들인데요. 나중에 수상을 받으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좀 금방지게 수상을 한다는 것도 좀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양산 시민들의 소중한 후원금으로 드리는 상이기 때문에 정말 가치 있게 그 상을 수여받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양산TV상은 매번 보내주시는 많은 분들의 귀한 후원금으로 매년 세 분을 선정하게 되는데요. 먼저 문화예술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엄정행 성악가님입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패 문화예술부문 성악가 엄정행. 귀하께서는 양산 출신 성악가로서 대한민국 가곡의 발전에 끼친 영향이 지대하고 경희대학교 성악가 교수와 학장을 역임하셨고 울산예술고등학교 교장을 역임하시며 후학 양성에도 큰 공헌을 하셨으며 그 공로가 인정되어 엄정행 노랫길과 엄정행 박물관이 설립되는 등 양산 문화예술인의 자부심을 더 높여주신 공로가 크므로 그 감사함을 기리고자 정성을 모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3년 12월 2일 양산TV 대표 김경태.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정치행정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정웅상 출장소 소장 주원회 님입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패 정치행정부문 전 양산시 웅상출장소 소장 주원회. 귀하께서는 양산시 웅상출장소 소장의 직으로 공직을 퇴임하시며 양산 시민을 위한 행정 업무에 평생을 공헌하셨고, 특히 대중교통 교통카드 시행, 웅상출장소 증축, 평상동 행정복지센터 신축, 웅상지역 도시계획도로 개설 등 지역 발전에 큰 영향을 하신 공로가 크므로 그 감사함을 기리고자 정성을 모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3년 12월 2일 양산TV 대표 김경태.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사회공헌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웅상이야기 대표 진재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패 사회공헌 부문 웅상이야기 대표 진재원. 귀하께서는 웅상지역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웅상이야기를 운영하시며 웅상 주민들의 삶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 제공은 물론 웅상지역의 정주 여건 개선에도 큰 역할을 하였으며 평소에도 꾸준한 기부 행위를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2017년도 추락사 유가족을 돕고자 1억 4천만 원의 모금에 앞장서는 등 사회공헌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그 감사함을 기리고자 정성을 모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3년 12월 2일 양산TV 대표 김경태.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양산TV 공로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양산TV 공로상은 1년간 양산TV를 위해 지대한 공헌을 하신 분으로 선정되었는데요. 수상자는 양산TV 멤버십클럽 장원철 회장님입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공로패 양산TV 멤버십클럽 회장 장원철. 귀하께서는 양산TV를 후원하는 단체 양산TV 멤버십클럽 초대회장을 역임하시며 회원 간의 단합은 물론 양산TV 발전을 위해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그 감사함을 기리고자 정성을 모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3년 12월 2일 양산TV 대표 김경태.
이 상은 오늘 참석하셨던 우리 안창수 화백님께서 직접 우리 건강과 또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로 석류 그림을 직접 그리셔가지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